캘리포니아 출신의 기독교 음악가 션 푀히트가 그의 Let Us Worship 투어의 캐나다 일정에서 다시 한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캐나다 전역에서 여러 번 허가 취소를 겪은 후 Alberta는 이제 의회 광장에서 그의 행사를 허가했습니다. 이 결정은 샬럿타운, 몽튼, 위니펙, 에보츠포드에서 보안 문제를 이유로 허가가 취소된 뒤에 나온 것입니다. 또한 케벡시티와 가티노는 푀히트의 성별 이념에 대한 견해를 이유로 허가를 철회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논란의 배경은 무엇이며 왜 그의 이벤트가 이렇게 강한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걸까요? 션 푀히트는 음악과 메시지를 결합하여 종종 신앙, 정치, 사회 문제가 교차하는 주제를 다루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Let Us Worship 투어는 종교적 표현을 위한 요침으로 자리 잡았지만 반발 없이 진행된 것은 아닙니다. 비평가들은 성별 이념과 같은 민감한 주제에 대한 그의 입장이 그를 논란의 중심에 놓이게 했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지지자들은 그의 이벤트를 신앙과 자유를 축하하는 자리로 보고 있으며 그의 메시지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Alberta의 허가 결정은 많은 취소 이후 투어의 전환점을 나타냅니다. 이는 표현의 자유와 공공안전 및 지역사회 가치 간의 균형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캐나다 공원청과 다른 지방자치단체들은 보안 문제를 이유로 결정을 내렸지만 이러한 문제의 구체적인 내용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한편 푀히트의 지지자들은 이러한 취소가 실제 위험보다는 그의 신념을 겨냥한 검열의 한 형태라고 주장합니다. 이 논쟁은 특히 논란이 되는 주제에 대해 표현의 자유를 둘러싼 캐나다 내의 갈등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Alberta의 허가는 전면적인 금지보다는 열린 대화를 우선시하는 다른 접근 방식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행사가 다가오면서 모든 관심은 Alberta에 집중될 것이며 이 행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미래의 결정에 어떤 선례를 남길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든 션 푀히트의 투어는 신앙, 자유, 공공 공간의 역할에 대한 중요한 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이벤트 허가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표현의 자유를 위한 승리인가요? 아니면 논란을 고려했을 때 위험한 선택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시고 좋아요, 공유, 구독을 통해 여러분에게 중요한 이야기에 대한 업데이트를 받아보세요.